형 나야 유성이.
뭐 구스 취해달라고?
그냥 형한테 따로 할 말 있어가지고.
그래서 할 말이 뭔데?
진심으로 사과하고 싶어가지고. 나 형한테 너무 못되게 군 것 같아가지고.
난 잘했냐? 나 너한테 막말하고 그랬는데.
미안해 형 진짜.
아니야, 됐어. 요새 뭐 사채 뭐 거기서 일한다며? 너 지금 빌린 돈도 많다며. 그리고
빌린 돈 많긴 많은데 나 진짜 열심히 일해서 갚으려고 지금.
네가 지금 버겁잖아 솔직히. 뭐 개인회생 이런 거 하는 거 어떤가 해서 나라가 정해주는 금액 내고 몇 년만 고생하면 사실 원래도 살 수 있어. 형 아는 변호사랑 해서 만나가지고 그냥 한번 얘기해보자고. 아, 잘 지내시죠 형님? 제 밑에서 일하던 애 한 명 있었잖아요. 최우성이라고. 예, 버러지 같은 새끼. 이번에 일 좀 봐야 될 것 같거든요. 예.
형!
됐어. 야, 옷은 뭐냐?
하나 좀 하나 샀어.
파란색이 그렇게 좋냐?
아씨.
아, 너 생활비 부족하댔지?
뭐야 이거? 중고폰 아니야 이거?
형이 지금 형도 지금 잠깐 형도 용돈 좀 힘들어서 그거라도 팔아서 써.
아니야 형. 아. 아니야 나 이런 것까지 안 해도 나 진짜 열심히 지금 살려고 진짜 노력 중이라서 형! 내 돈 내가 알아서 벌 테니까 걱정하지 마요. 내가 형한테 피해준 게 얼만데. 아씨.
쓰라고. 너 지금 생활비가 없잖아. 너 이제 이것저것 하면 돈 많이 나갈 텐데 쓰라고.
아, 미안해서 그렇지.
그냥 팔아서 쓰라고. 돈 없는데 자존심 부리지 말고.
아니 자존심이 아니라 진짜 미안해서 그런다니까.
야, 통장 까봐. 그러면은 돈 없잖아. 생활비 쓰라고. 지금 이거 업자들한테 팔지 말고.
어떻게 하라고.
야, 네이버 쳐봐. 네이버에 딸기마켓이라고 있어.
응.
딸기마켓에서 이거 핸드폰 팔 수가 있어요. 매장이 말면은 뭐 퀵서비스나 택배도 되니까 다 이거 뭐 택배비랑 다 지원해주니까 왕복 택배비 이런 거
오프라인 매장도 있는데 그냥 가서 팔아도 되는 거야?
가서 팔아도 되는데 너도 뭐 이제 이것저것 하느라 바쁘잖아. 그러니까 뭐 택배 서비스 되니까 다 하라고. 그리고 핸드폰도 네가 지금 최신폰을 쓸 때냐 유성아? 이것도 팔아. 그냥 이것도 같이 팔아버려.
아 이거는 내가.
거기에 중고폰도 판매하잖아. 살 수도 있어 네가. 1년 동안 뭐 AS 다 되니까 그거라도 사서 좀 싼 거 쓰든가. 알았지?
알겠어.
어, 알았어.
고마워 형. 딸기 마켓.
뭐 형이 말한 거 뭐 파산이랑 개인회생이랑 알아봤어 좀?
안 하면 봤는데 나 그냥 안 할래.
왜?
개인 회생이고 파산신청이고 신불자 되는 거 아니야. 이게 좀 신불자가 아 좀 그래. 창피해. 쪽팔려.
아, 너 아직도 정신 못 차렸어? 쪽팔려서 힘들게 살 거야? 니 그렇게 2, 300씩 이자만 내다 보면은 언젠가 신불자 돼.
아니 그게 아니라 내가 그냥 어떻게든 열심히 일해가지고 갚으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럼 신불자도 안 되고 내가 회생도 안 하고 파산 안 해도 되잖아.
한 달에 2, 300씩을 내는데 몇 억을 빌린 것도 아니고 몇 천 빌렸는데 2, 300을 내는데 네 감당이 돼 니가?
아, 창피해 몰라. 그리고 나 투자한 거 알잖아 형. 나 투자 진짜 투자한 것만 잘 풀리면 된다니까? 내가 여태까지 투자해놓은 거 진짜 내 미래를 위해서 내가 베팅한 게 아니야. 그게 나 진짜 투자한 거라니까?
무슨 투자? 무슨 투자를 했길래 빚을 5천씩이나 져가면서 그렇게 투자라고 앉아있네.
아니 내가 투자 때문에 빚을 졌냐고. 그게 아니잖아. 투자는 내가 돈 생길 때마다 그냥 한 건데 빚은 투자 때문에 한 게 아니지.
투자해놓은 걸로 빚을 못 갚는 거 아니야, 금액이. 그지?
아니야, 그거 잘 이제 좀 떡상해가지고 나오기만 하면 돼.
그 떡상, 아, 그 씨발 투자하는 새끼들이 믿는 떡상.
아,
그것 때문에 다 망하고 다 하는 거야. 그러면 형이 너한테 강요는 안 할게. 형 아는 형이 오시고 지금 오시잖아. 상담만 받아봐. 설명만 들어보고 네가 아니다 싶으면 하지 마. 언제까지 돈도 없이 가오만 잡을 거야. 그지? 상담만 받아봐, 상담만.
알았어.
아, 형님.
아유, 안녕하십니까.
야, 여기야, 얘 똑바로 해. 아, 이거 오시느라 수고하셨어요.
아니,
아, 진짜 감사합니다. 이렇게 와주셔가지고.
아니, 아니.
예.
유성 씨?
아, 예.
네.
유성입니다. 최유성. 예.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예.
지금 빚이 얼마나 되세요?
5천 정도 됩니다.
5천. 나이가 어떻게 되신가요?
24살.
24살인데 5천을 어디서 쓰신 거예요?
그냥 뭐 외제차도 막 한번 타보고 싶어가지고.
음,
아, 근데 또 샀는데 거기서 또 사기를 제가 당해가지고요. 또 예전에 잠깐 만났던 여자애가 가방도 사달라고 좀 하고 이것저것 뭐 그냥 빌리다 보니까.
참, 5천 정도면은 그 나이대에는 좀 많아 보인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파산할 정도는 아니에요.
아, 아 그래요?
네, 뭐 얘기 대충 들어보니까 뭐 파산이다 뭐다 뭐 이런 얘기를 하셔가지고 하는 것 같은데 개인 회생이라고 혹시 들어본 적 있으세요?
예. 뭐 대충 제가 검색은 해봤는데.
그러니까 쉽게 말씀드리면은 나라에서 주신 돈을 갚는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예. 아, 예.
혹시 한 달 수입이 어떻게 돼요?
제가 500 법니다. 500 정도, 500.
아, 500 정도.
야, 유성아, 솔직하게 말씀드려. 나라에서 이제 뭐 재판 가서 하는 거기 때문에 솔직하게 말씀드려야 돼.
그러니까 원래 500 정도 제가 받아야 되는데 일하는 데서 사정이 많아요.
네.
뭐 100에서 150 정도밖에 안 줘가지고 제가. 예, 그러니까 받을 돈이 있는 겁니다. 아직은.
아니, 그러니까 월 150 번다는 거잖아요, 맞죠?
예.
월 150. 아, 근데 이게 뭐 일단 수임료라는 게 있어요.
수임료요?
예, 혹시 그 채무한 데가 몇 군데나 되세요, 지금?
한 네 군데 정도.
네 군데. 네 군데는 뭐 한 100 정도 나올 것 같은데 괜찮아요?
100이요?
형님 그거는 일단 제가 먼저 입금을 해드리고 일단 먼저 진행하게 되면은 그냥 진행해 주시면 될 거예요.
어. 음.
제가 입금하면 되니까.
아니야 형, 내가 그거 내가 낼게 그냥.
빌려주는 거야. 급하니까 형이 빌려주는 거니까 부담 가지지 마.
무슨 수임료가 좀 발생한다는 것만 좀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그러니까 한 달에 150 번다고 했죠.
예. 예.
이제 나라에서 책정하는 게 한 달에 한 130 정도를 개인 생활비로 좀 잡을 거예요. 그러니까 뭐 부담은 크게 안 가지셔도 되고, 그냥 개인 회생으로 가는 게 좀 마음 편할 것 같은데 어때요?
아, 생각 좀 해보겠습니다.
저도 시간이 뭐 많아서 여기로 온 건 아니고, 그러니까 저도 빨리 좀 결정을 해주셔야 제가 또 일 처리할 게 있으니까.
제가 그럼 얘기해보고 연락 한번 드릴게요, 형님.
음. 네, 근데 편하게 연락 주세요, 진짜.
예, 예.
개인 회생이라는 게 뭐 인생에서 뭐 스크래치나 뭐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렇게 생각 안 하셔도 되고 연락해.
예, 알겠습니다.
연락 줘요.
예.
네.
예, 들어가세요, 형님.
어, 고생해.
그래,
들어가십시오.
어, 어.
괜찮지 않아? 야? 너 2, 300 낼 거 130 하면 20만 내면 돼.
창피하잖아.
아니 뭐가 창피한데? 네 한 달에 2, 300 내는 게 더 창피해.
그 뭐가 창피해? 내가 돈 벌어서 내가 알아서 낸다는데.
너 연체도 없어 지금?
연치 있어 있는데 다 내면 되잖아. 나 아직 젊어. 돈 벌어가지고 내가 갚으면 되는 거잖아.
그 연체된 게 네 신용불량자 만드는 거야. 이걸로 해서 몇 년 빠듯하게 갚으면은 정상적으로 다시 살 수 있어. 왜 그래 도대체?
아니 내가 그냥 인터넷에 찾아봤는데 씨, 댓글 같은 거 보니까 막 쪽팔린 새끼들이라고 하고 개인회생 하는 거는 진짜 냄새기들만 하는 거라고 하고.
죄송합니다. 생각 없이 빚을 지고 연체하면서 신용불량자 되는 게 쪽팔린 거야. 근데 이걸 알고 뭐 개인회생이니 신용회복이니 요걸 하면서 네가 정상적으로 살면 네가 이기는 거야. 네가 승자가 되는 거야. 뭘 쪽팔려. 네 지금 이렇게 해서 더 쪽팔려.
알겠어.
쪽팔린 게 어딨어. 네 인생 쪽팔린데.
아 그렇게 말하지 마. 나도 나름 열심히 살았어.
야, 형이 안타까워서 그렇잖아 지금.
그러니까 알았어.
그러니까
하면 되잖아.
형이 내일 변호사 그 형님한테 전화해서 얘기할 테니까 수임료 일단 형이 낼 테니까 그건 나중에 네가 천천히 여유 생기면 갚아.
알았어.
형이 하라는 대로 해.
내가 투자한 것만 진짜 잘 풀리면 된다니까 형. 하락장이라서 그렇지 흐름만 타면 돼. 흐름만.
알았어. 너 일하는데 번호 뭐야?
왜?
그 불법이잖아.
아 그러니까 불법이고 자시고 내가 그거 알아서 할게.
아 내가 해결해 줄 테니까 전화번호 대보라고.
아 됐어. 형이 지금 여기까지 다 해줬잖아. 이거 이 정도는 내가 알아서 하게 놔둬. 내가 할 테니까.
잘 들어. 거기 너 지금 일하는 데 있지? 신고부터 해. 말도 안 되는 이자 내지 말고 신고부터 하라고. 주 이자를 뭐 얼마? 뭐 40만 50만 원? 장난이야 지금?
알았어, 내가 알아서 할게.
사람답게 살아야지.
아, 알았어. 그만 잔소리. 내가 알아서 한다니까.
쪽팔린 거 아니다. 나 담배 하나 피자.
술이나 사줘.
술은 끝나고 먹어. 끝나고. 야, 지금 365일 내내니까 아무 데나 빨리 팔아.
알겠어. 뭐 딸기 마켓?
중고폰은 시간 지나면 단가 내려가는 거 알지?
어.
그리고 오늘 형이 얘기한 거 까먹지 말고 쪽팔린 거 염병을 하고 있네. 쪽팔린 걸 생각하고 있어.
창피하긴 하잖아.
아우 씨. 가. 춥다. 간다.
아. 아씨, 창피한 걸 창피하다고 하지 뭐라고 그러면. 술도 안 사주고 씨. 어, 누구야? 네, 여보세요? 네?